안녕하세요. 상투스 가문 도미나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항해를 하면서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야기를 할까 말까 고민을 좀 했었는데 아쉬운 부분, 그리고 이야기를 조금 더 했으면 하는 부분들이 생겨서 영상을 찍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일단 붉은 사막이 게임스컴에서 인게임 영상을 공개했잖아요. 사실 전야제라는 게 제 느낌에는 본 행사보다도 크게 다가올 때가 있거든요. 크리스마스 이브가 크리스마스보다 더 크게 다가오듯이 말이죠. 그래서 이번에 이천이십삼 년 게임스컴도 전야제라 그러면 저한테는 좀 와, 엄청나게 큰 행사 그렇게 다가오는데요. 그 전야제에서 펄어비스가 붉은 사막의 인게임 영상을 공개를 했습니다. 해외에서 열린 세계 규모의 게임 컨벤션에서 한글이 뻑 하고 뜨는 거죠. 그리고 소개되는 영상도 와, 멋지다라고밖에 말할 수 없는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막 가슴이 웅장해지고요. 정신을 못 차리게 되는 그런 순간이 온 거죠. 와, 멋있다 그러면서 넘어갈 뻔했는데 뭔가 좀 걸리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분석을 한번 해봤거든요. 저 나름대로. 그랬더니 일단 영상 보시면 액션은 정말 끝내주잖아요. 액션은 제가 봤을 때는 이거를 가지고 부족하지 않냐? 뭐 그렇게 얘기한다면 어, 이건 트레일러도 아니고 인게임 영상인데 인게임 영상이 이렇게 나온다는 건 정말 훌륭하다라고 평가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요. 그리고 영상 중간중간에 이 엄청난 오픈 월드가 보입니다. 정말 와, 내가 저 끝까지 가볼 수 있을까? 아, 저 뒤에는 뭐가 있지? 탐험의 욕구를 마구마구마구 발생을 시키는 거죠. 그리고 정말 다양한 상호작용을 보여줬어요. 엔피씨와 이야기하는 부분. 아, 이 부분은 감동이죠. 네. 그래서 크게 세 가지 정도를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화려한 액션, 엄청난 오픈 월드, 다양한 상호작용. 그런데 말입니다. 이게 정말 장점만 있는 걸까요? 그래서 가만히 보니까요. 끝까지 한번 자세히 봤거든요. 두 번, 세 번 봤습니다. 일단 현재 기준으로, 그리고 붉은 사막이 나오는 시점을 기준으로는 그래픽이 뛰어나다고 보기가 어렵지 않을까. 아, 물론 지금 그래픽 너무 좋아요. 저는 정말 만족하거든요. 근데 제가 최근에 언리얼 엔진 파이브로 만든 다른 영상들을 몇 개 봤는데요. 이 사람들이 맘먹고 만들면 붉은 사막의 그래픽 정도 나올 것 같더라는 거죠. 그 부분이 조금 걸렸어요. 그래픽만 가지고 경쟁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두 번째는 와, 이거는 전에부터 정말 걱정이 되는 부분이었거든요. 여전히 스토리가 하나도 보이지 않았어요. 펄어비스의 게임은 검은사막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검은 사막만 지금 구 년 차를 하고 있는데 검은 사막의 스토리텔링이 그렇게 만족스럽지 않았단 말입니다. 뭐 풀더빙을 한다고 아침의 나라에서 노력은 많이 했는데 어정쩡한 몸동작에 움직이지 않는 입술로 이야기해주는 풀더빙은 몰입감을 너무 많이 떨어뜨렸어요. 차라리 저는 아침의 나라에서 삽화를 통해 가지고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게 훨씬 감동적이었거든요. 물론 진짜 좋은 스토리텔링은 시네마틱 컷신이죠. 지금 붉은 사막에도 이렇게 많은 이야기가 숨어 있는데요. 이 숨어 있는 이야기들을 시네마틱 컷신으로 표현한다. 대박입니다, 진짜. 근데 말입니다. 만약에 시네마틱 컷신을 준비하지 못했잖아요. 그러면 입술이 움직이지 않는 풀 더빙 하지 마시고요. 삽화 나가시는 거. 그냥 스크린샷 하나, 아니면 스크린샷이 아니어도 좋으니 좀 감동을 줄 수 있는 장면 하나하나, 그런 걸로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거를 저는 정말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출시일이 확정되지 않았어요. 출시일이 늦어지는 거는 사실 괜찮다고 봅니다. 그런데 필요한 거는 소통이에요. 게이머들은 기다릴 수 있거든요. 왜 출시가 지연되는지만 이야기를 하는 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소통을 하지 않고 이미 여러 번 거짓말을 했잖아요. 그렇게 돼버린 거잖아요. 언제 출시하겠다, 언제 출시하겠다, 언제 출시하겠다 했는데 다 못 지켰잖아요. 이미 거짓말쟁이가 됐어요. 더 이상 거짓말쟁이가 안 되었으면 좋겠고요. 뭐 전략적으로 점 공개 때문에 출시를 얘기를 못하는 거라면 개인적인 생각은 독점 공개하지 마시고요. 콘솔도 내고 피씨도 내고 다 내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콘솔이 없어요. 아, 그리고 지금 펄어비스 주가가 재미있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잖아요. 게임스컴에서 발표할 거야, 그런 얘기 나오면서 좀 올라가다가 팍 꼬꾸라지는 그런 느낌인데요. 저는 사람이 기업을 움직인다고 믿습니다. 물론 조직이 꾸려나가는 부분이 있어요. 그런데 그 깊은 곳에는 결국 사람이거든요. 제가 어떤 기업의 주식을 산다는 거는 그 기업의 사람들에게 돈을 맡기는 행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시장을 보니까 아직까지 펄어비스 개발자와 운영진들에게 큰 믿음을 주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런데 구 년간 검은 사막을 해온 저의 입장에서는 저는 그들에게 조금 더 많은 신뢰를 보냅니다. 네, 오늘 펄어비스에서 새로 나오는 붉은 사막에 대한 이야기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는지 궁금한데요. 댓글로 많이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상투스 가문의 도미나였습니다. 어제보다 행복한 일과 삶의 균형을 찾는 오늘 되시고요. 멋진 모험 즐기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